과학하고 앉아있네. 세계를 지배하는 비밀 조직이 있다. 세계 정부는 이미 존재한다. 그 중심에 바로 프리메이슨이 있다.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바로 그 유명한 프리메이슨 세계 지배 음모론, 짧고 굵게 정리해봅니다. 프리메이슨 원래는 뭐였을까? 프리메이슨은 사실 중세 석공조합에서 시작된 단체입니다. 그런데 이 배경에는 성당 기사단이라는 조직이 얽혀있죠. 성당 기사단은 십이 세기 초 백 년간 예루살렘에 진주하면서 이슬람, 조로아스터교, 힌두교 같은 동방의 종교와 사상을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 가톨릭의 세계관과는 다른 독특한 철학과 의식을 가지게 됐죠. 결국 교회와 왕권의 눈엣가시가 되었고 십사 세기 초 하루아침에 괴멸됩니다. 그리고 도주한 기사단원들이 스코틀랜드로 피해서 석공으로 살아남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죠. 그 사람들의 후손이 수백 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프리메이슨이란 이름으로 다시 등장한 겁니다. 하지만 비밀스러운 분위기는 왜 생겼을까? 그러니까 박해를 피해서 살아남아야 했던 역사 때문에 프리메이슨은 처음부터 비밀스러운 의식과 전통을 유지할 수밖에 없었죠. 눈가리개를 하고 입회식을 진행한다든가 비밀 암호나 악수를 배운다든가 하는 과정도 이런 역사의 흔적입니다. 확실히 외부인이 보면 뭔가 비밀을 감추고 음모를 꾸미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럼 정말 세계를 조종하고 있을까요? 프리메이슨은 십팔 세기 계몽주의 시대에는 큰 영향력을 발휘했어요. 조지 워싱턴, 벤자민 프랭클린, 로베스피에르 같은 인물들도 프리메이슨 회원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십일 세기인 지금은 네트워킹과 자기개발을 위한 친교 클럽에 가깝습니다. 음모론에서 말하는 것처럼 세계 정부를 조종하는 비밀 조직은 아니죠. 일 달러 지폐의 전시안, 피라미드, 그리고 워싱턴 한가운데의 오벨리스크를 닮은 워싱턴 기념탑 같은 건 실제로 프리메이슨의 철학과 계몽주의 사상이 미국 건국 정신에 스며든 결과입니다. 고대 석공 기술의 원조라고 할 이집트를 존경했던 그 전통에 반영된 거지 악마 숭배나 감시, 통제의 음모와는 상관이 없죠. 프리메이슨은 흥미롭고 깊은 역사를 가진 단체입니다. 하지만 악의 조직도 세계 지배의 중심도 아닙니다. 음모론은 쉽지만 세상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복잡한 현실을 꿰뚫어보는 힘은 모든 것을 의심하는 음모론이 아니라 사실을 확인하는 용기에서 나오죠. 과학하고 앉아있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오늘도 함께 사실에 기대서 하루를 살아가는 건 어떨까요?